네, 안녕하세요. 숲마실입니다. 예, 제가 그 숲마실 산에 지금 오르다가 이 산삼은 제가 그 뿌린 산삼은 아닌 것 같은데요. 재배하는 산삼은 아닌 것 같은데, 아주 외지에 이 산삼이 아주 크고 그런 산삼이 지금 발견됐습니다. 제가 이렇게 씨를 뿌리고 뭐 이렇게 심은 거는 아닌 것 같아요. 분명히 그거는 이 지역은 제가 산삼 심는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. 근데 이 원래 예전부터 이 숲마실 지역은 원래 그 가끔 가다가 그 천종산삼 자생했던 그런 지역인데요. 천혜에 이런 이끼도 많이 끼고 있고, 또한 여러 가지 그 산양삼 재배 지역으로 아주 조건인 그런 예를 들어서 고비라든지 이런 식물들이 많이, 앞에 보시는 게 이제 고비죠. 고비인데 이런 식물들이 많이 자생하는 그런 지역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숲도 적당하고 또 이런 요거는 제피나무죠. 초피나무라 그러기도 하고, 이런 식물들이 있습니다. 이런 식물은 지역에 이렇게 홀로 아주 오래된 것 같아요. 지금 보니까 지금 제가 아직 캐보진 않았는데요. 지금 이렇게 열매를 지금 아주 열매를 실하게 맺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잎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입니까? 오입니까? 그리고 줄기는 네, 줄기는 아주 튼튼하네요. 이 줄기입니다. 거의 나무까지까지는 아니라도 거의 나무까지 정도로 튼튼한 그런 줄기가 아주 힘있고 건강한 그런 산삼입니다.
예, 가끔 가다가 한 번씩 이렇게 자연 산삼이 발견되기도 합니다. 원래 이제 산삼 자라기 좋은 그런 환경을 가졌다 보니까 그렇겠죠. 그러면은 이 주위에 아마 내년쯤에는 이 딸 열매, 산삼 열매가 땅에 떨어져서 또 이렇게 어린 삭이 날 수도 있겠네요. 아주 아름답고 이쁩니다. 산삼 열매가 딸이라 그러죠. 산삼은 뿌리부터 줄기, 잎 다 먹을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산삼 효능은 너무 잘 아실 테고, 저는 오늘 이 산삼은 캐지는 안 하고 일단 한번 내년까지는 한번 두고 볼 예정입니다. 두고 보고 나중에 감정을 한번 받아보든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주 이 자연 산삼 아주 보기 드문 그런 산삼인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그 숲마실에서 제가 그 약용작물 재배로 왔다가 아주 외진 곳에 제가 발견하지 못한 그런 자연 상태의 산삼을 한번 발견하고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좀 있으면 이제 이게 장마가 지면은 이 산삼들도 잎이 다 지게 됩니다. 그러니까 곧 장마가 시작되는데요. 이 잎을 볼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네, 이상 숲마실 TV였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